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섹터가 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이차전지가 좀 수급이 빠지면은 반도체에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반도체가 바로 가지 않더라도 반도체에 대한 순환매는 올 것이다 라고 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이차전지가 좀 차익 매물이 쏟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오전부터 제가 이차전지 윗꼬리 달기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음 섹터 순환매를 좀 지켜보겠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 또 이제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반도체 장비, 소재 부품, 뭐 피씨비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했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 그 외에도 다양한 어 좀 반도체 관련된 장비라든지 이쪽으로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삼성 반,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메모리 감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이크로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오고 미증시에서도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파로 오늘 반도체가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오전부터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반도체가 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뭐 세액공제 혜택이라든지 지금 뭐 시설 투자를 하고, 지금 반도체에 대한 좀 흑자가 이제 자동차가 이제 좀 역전을 할 정도로 반도체에 대한 수주 물량이 조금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우리나라가 특징적으로는 좀 어 수출 의존도가 반도체가 가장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업황을 살리는 게 좀 가장 중요해서 어 경기 회복을 만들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산업도 우리가 무시하고 배제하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좀 거기에 대한 정부 정책과 어 좀 다양한 기업들의 시설 투자, 그리고 인프라 확대 이런 게 수혜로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일단, 일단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이런 대기업들이 먼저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면 거기에 파생되는 테마들이 많이 따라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그러면 반도체 종목들에 대한 특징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반도체가 좋다라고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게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면은 큰 손실은 피할 수 있어요. 상대적으로. 뭐 물론 삼성전자를 크게 투자하고 크게 손실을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중소형주들보다는 좀 움직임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아, 좀 덜 가더라도 덜 빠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삼성전자 이쪽에 대한 수급이 먼저 들어오고, 올해 일월부터 외국인에 대한 보유 비중이 계속 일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죠. 그만큼 우선적으로 이렇게 대형주 위주에 대한 수급이 먼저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산업에 대한 섹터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할 때는 보통 뭐 지금 움직이는 종목들 한미반도체, 네페스아크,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엘비세미콘, 에스엔에스텍 뭐 요렇게 우리가 좀 자주 들어봤던 종목들, 그리고 거래량이 앞전에 많이 터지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타났던 종목들이 우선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좀 많이 빠지기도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좀 잘 알지 못했던 작은 종목들, 기술주나 성장주 이런 쪽에 대한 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이 높이 맞추기가 들어가는데, 특징적으로는 이런 종목들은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고 변동성이 엄청 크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순서로 말씀드리면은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테마가 좀 움직일 때도 이차전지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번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렇게 기술주라든지 산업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이런 흐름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대형주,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형주, 이제 좀 유명한 종목들, 그리고 나서 소형주 위주로 좀 움직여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이제 이게 좀 생각보다 길어진다. 그러면 이 사이클이 좀 같이 이어지면 대형주가 좀 더 가고 중형주 더 잘 가고 소형주가 또 급등락이 더 커지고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내가 좀 트레이딩 쪽으로 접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소형주 쪽에 대한 수급이 들어올 때, 어, 좀 여기 단기 트레이딩으로 기대 수익률이라든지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고요. 좀 스윙으로 접근을 하고 싶다면 중형주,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종목들을 좀 먼저 포지션을 잡아놓고 급등을 할 때 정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도 좋고, 산업 자체가 전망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대형주 쪽에다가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순서로 이게 움직여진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대형주 먼저 외국인 보유 비중 증가를 했고, 지금 중형주 정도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하시면은 소형주 쪽으로 이제 사이클이 좀 커지기 시작을 할 때 여기에 대한 변동성을 가지고 투자 포인트를 잡는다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만들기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차전지도 마찬가지로 이런 사이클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때랑 요때 우리가 또 잘 응용을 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은 결과 이차전지 잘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로 좋은 결과를 어느 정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어, 그리고 나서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은 다음 섹터로 우리가 이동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게 반도체의 가능성이 높으니까 반도체에다가 포지셔닝을 잘 잡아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어느 정도 포지션 잡아놨고요. 그리고 소형주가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때는 트레이딩으로도 기회비용 계속해서 살려나가면서 누적 수익률 끊임없이 높여가는 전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러한 관점으로 시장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바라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역사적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는 게 바이오 쪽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변동성이 확대가 될 때 트레이딩 쪽으로 좀 유효한 기회는 아직 있다, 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직 부각을 받지 못한 이차전지라든지 어, 이쪽에도 수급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어, 좀 종목들을 추려 놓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동차가 무역에서 또 일 위를 했어요. 그래서 반도체를 역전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그만큼 자동차에 대한 산업도 성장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눌려있던 종목들이 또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이거를 기억을 하시면은 우리가 벌써 투자 포인트를 잡을 게 굉장히 많죠. 바이오 트레이딩, 반도체 소형주 트레이딩, 중형주 스윙으로 접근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쪽으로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들도 좋은 기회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섹터만 잘 추려 놓는다 하더라도 시장에 대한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접근을 하는데 어렵지 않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에 대한 특징은 좀 반도체에 대한 시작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증권사 계좌가 증가를 하고 있고 시장에 대한 투자 관심도가 많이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동학 개미운동 때처럼 유동성 자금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시장에 또 대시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갖고 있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막연하게 그냥 아, 너무 위험하게 투자하시기보다는 항상 리스크 헤지하면서 시장에 대한 트렌드 읽어 나가면서 안정적인 매매 이어가고 정말 대시세가 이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걱정 없이 좀 더 공격적인 매매 계속 진행을 하시면은 어, 올해도 좋은 결과 잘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